아, 이거 보셨어요? 누가 상담부 자리에다 붙여놨길래 제가 떼왔어요. 아, 누가 자꾸 남의 자리에다 이런 걸 붙여놓는 거야. 아니, 진짜 개념 없어. 걸리기만 해봐. 어? 그죠, 선배?
야, 그래도
야, 그러게 완전 개념 없네.
어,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.
어차피 우린 붙여둘 것도 없는데 뭘 또 떼우고 그러냐. 나도 할까? 자율 동아리는 하나 더 할 수도 있잖아.
아니, 됐어. 야, 다섯 명 오늘도 무엇이 다 모았어.
아, 그래.
야, 그러니까 그게 야, 너 문과잖아. 어? 이거 해봤자 학종에 쓸 것도 없어 어차피. 야, 그냥 시간 낭비야, 시간 낭비.
그게 왜 시간 낭비야. 너한테 중요한 거잖아.
어, 그치. 나, 나한테는 중요하지.
그러니까 도와줄 수 있다고 말하라고.